아, 가자.
네가 오작했다 이가!
오.
죽입니다.
울산바위 같은 경우는 trad climbing이기 때문에 실제로 확보를 자기가 설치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장비가 생각외로 많이 듭니다.
지금 여기서 밥 할까요? 휴게소에서?
맞다. 문 열어놨어.
통행료는 4,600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오늘 뭐 주말이 아니라서 차 아무 데나 돼. 네, 오늘 평일이라 가지고 고래 할 것 같지 않네요.
아무데나 돼. 어이, 외국인 친구네.
오우야, 글로벌하다.
그거 가져갈게다. 이거는 두고.
아, 이거 가져가실 거죠? 뭐 올라가면서는 물 위에는 뭐 먹을 생각 말고 그렇게 하시죠. 이제는 비너스가 잘 보이네요.
지금 저기 이끼 있는 대로 해서.
예. 그렇죠.
아니 저 위에 가면 곰바위가 딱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 사진에 보니까 곰하고 딱 키스하는 걸로 해서 딱 찍어놨더라고. 우리도 그거 딱 한 판씩 찍게
아, 좋습니다.
멋지게 찍어놨더라고 곰바위에. 하나 둘 셋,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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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흔들 봐라 흔들 흔들 흔들. 오우, 야, 이건 못 떨어뜨리겠다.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네. 내 힘으로는. 천하장사 몇 명 불러야 돼. 무조건 잘 나올기라고 보고. 자, 프레임 아웃. 여기가 다람쥐 집이네. 오, 어디 갔어 날다람쥐. <laughs> 도망갔구나 이 녀석들.
울산바위 같습니다.
울산바위로 갔네 진짜. 걸려.
아,
울산바위보다 더 힘들다 그.
아우.
라인홀드 메스너의 7급이다. 조심해라. 라인홀드 메스너도 집 담 넘다 떨어졌다 카더라. 클라이밍 테이프 너는 안 감니? 봅시다. 아, 나 오래간만에 신다 신발. TC 프로. 오늘 완전 날씨는 한상이네요. 보니까 저 멀리 대청봉이 잘 보이고 지금 중청하고 이렇게 보이고 봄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등반자는 비장합니다. 지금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laughs>
신발을 신는 기분이 사무라이가 칼을 가는 느낌이잖아.
진짜 마음으로 칼을 갈고 있습니다.
좋다.
나도 위안 삼아가지고 그냥 있는 것도 나와가지고.
나는 거의 볼트 같이 보이더만 볼트가 아니었구나. 오케이, 출발!
장비는 예, 장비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게 이제 거짓말 아니네.
오프이도 힘드네.
난 무거워 안 갖고 올래 했지만 없어가 죽을 뻔했다. <laughs> 나머지 잘 이쪽.
야, 아니 큰 게 거의 쓰이구나.
아니 나는 알고 있었죠. 나는 요 바퀴를 갔다 와 이거보다 더 큰 게 있어야 됩니다.
이게 5호네. 아,
6호, 5호, 5, 6호. 5, 6호는 울트라 라이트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캠을 울트라 라이트는 예, 아 그런가?
강도가 안 나오겠지, 가나.
그래서 그런가? 강도 때문인가? 그래가지고 5, 6호는 이제 캐물로스로 그냥 나오고 그 밑으로는 다 이제 울트라 라이트로 나오고. 그래서 선배들 써보고 나는 앞전에 장비를 못 써봤잖아요. 진짜 가볍다면서 블랙 다이아몬드 진짜 가볍고 캠 잘 걸린다고 얘기하더라고. 다 됐죠 이제.
중간에 그래 간간히 볼트가 좀 있네. 여기서 왼쪽으로 가나? 왼쪽에 볼트가 있다.
이쪽으로요?
왼쪽에 봐봐라. 왼쪽 너머에
나는 여기서 지금 바로 옆에 있습니까? 바로 옆에.
조금 한 1m.
네.
여기 요리에서 가는 모양이다. 이거 봐봐라.
아, 죽기 살기만 하자.
설치하고.
설치하고요.
여기 보면 뭐 예전에 이런 거는 개척 당시나 그때 사용했던 것 같은데요. 이야, 지금의 볼트, 예, 지금의 볼트는 이렇죠. 근데 예전에 개척 당시에 사용했던 걸 보면 뭐 이러한, 예, 피톤들이죠. 야, 이런 걸 믿고 어떻게 등반을 했는지 자 보세요. 야, 이렇게 지금 휘어진 거 보이죠? 이 슬링이 낡아서 이제 떨어지.
오, 목마른 강아지 같습니다.
아이씨,
<laughs>
여기가 그 동굴이구나.
올라오신다고 고생했습니다.
아, 누가 오작했노?
<laughs>
아이씨, 여기가 그 동굴이구나.
선배님들의 얘기에 의하면 이 2피치까지 오고 3피치를 등반할 때 이 6호 캠이 없으면 오도 가도 뭐 한답니다.
얼음물이다. 안 된다 그래?
<laughs>
딱 반했다 이제.
60m 올라왔네.
샤, 좋다.
잘 당겨! 상원아! 오케이!
아, 오케이. 3피치 출하 한번 신나게 했습니다. 나이스! 아자!
지키고 있네.
아, 지키고 있어요. 빨간불 어디?
깜빡깜빡하잖아. 깜빡하잖아.
잠깐만요. 램프가 그쪽에 있구나.
응.
아, 나 램프가 어디 있는지 몰라.
야, 위에도 볼트 엄청 박아놨네.
예?
위에 크랙에. 손가락 난 두 개 걸린다.
<laughs> 이리 우야노. 오, 횟수가 능숙합니다.
일단은 열로 들어가고 몸이 요리가 있으니까 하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렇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네. 바로
그렇지, 나이스.
아, 가자.
에이.
발보다는 손. 아,
그렇지, 나이스.
아, 가자. 아, 아, 아우, 가자! 아, 발보다는 손 믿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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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 오케이.
아, 아우, 가자! 아, 발보다는 손 믿고! 아, 대장님, 야, 캠 갈게요. 두 번 해봤으면 됐다. 스피드하게, 스피드하게 시작하게.
간다이.
아, 아, 아. 대장님, 캠 갈게요. 두 번 해봤으면 됐다. 스피드하게, 스피드하게 시작하게.
아이.
내 손이 버티지 못하네.
그걸 끼면서 척척 올라가라고.
예, 내 손이 버티지 못하네. 아, 텐션! 텐션! 어우, 발 스탠드가 한계가 있으니까 계속 자꾸 잊지 못하겠네.
카메라가 울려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텐션, 텐션.
오케이.
샷. 네가 오작했다 이가.
예, 다음에 좋은 날 좋은 시에 다시 옵시다.
뭘 와? 오케이. 아, 심장이 터질라. 와, 경치 좋다. 메급 자세고, 이씨. 이거는 막 니바에다가 막 15도 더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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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다. 아, 쉬워.
아, 이제 좀 더위 좀 먹으신 것 같네 이제. <laughs>
아, 쉽다. 내가 손가락만 길었으면 진짜 얼어봤을 낀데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좀 쉽네. 예. 아니.
부모님이 주신 손가락이라가. <laughs>
그리고 이런 비과를 할 땐 이렇게 자기 확보와 메인 로프를 같이 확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 double self belay가 되는 거죠. 오케이. 거의 어려운 건 끝난 것 같은데.
네. 이게 다 끝난 것 같아 보니까. 자, 여기 유통을 봐서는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네 같네요.
그럴 것 같네, 라인이.
이렇게 또 볼트도 보입니다.
나중에 올라가서 로프 한번 칠 수 있으면 쳐라. 바위 뒤로 감고 간다. 이제 힘든 구간 다 끝나고 마지막 한 두 피치 정도 남은 것 같네요. 뭐 이거?
오, 눈앞에, 바로 눈앞에
비너스!
비너스의 아름다운 비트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Oh my God!
우와,
넌 내 거야!
으쌰, 으쌰. 아, 바위가 살아가지고 완전히. 아, 이야, 이게 말로만 듣던 비너스잖아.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이야, 이야, 이 능선 봐라. 저 바위들이 전부 다 천개의 불상이네. 그래서 천불동이잖아. 중청, 대청, 노적봉. 이야.
야,
예, 지금 저기 상원이가 손으로 두드리고 있는 데가 예, 바로 비너스 엉덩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코스를 비너스라고 부릅니다.
엉덩이라면 좀
자, 비너스를 훔친 남자입니다.
언어를 좀 순화시켜서 비너스의 뒷모습으로 바꾸죠. <laughs> 예, 뒤태.
아, 뒤태. 아, 예, 유식한 말로 힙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볼도 안 보이지?
아이샤! 아이샤! 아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미타바 슈크리야. 다 왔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다.
아따, 아따, 새까만. <laughs> 피 좀 묻었네. 어야, 피 좀 나네.
니가 너무 좀 바위다 지금. 다 왔다. 우와, 곰이다. 드디어 곰이다.
이야,
이게 곰이야.
이야. 소장님 수고했습니다.
고생했다.
아이고,
와, 곰 잡았다.
어우, 비너스 봤다. 난 됐다.
조심.
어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은 추억 남겼습니다. 아이고, 이제 좀 집중이 떨어지네. 힘도 들고.
흔적을 남겨줘야지. 그거야.
이 보면 입마이 기시 났으면 야, 오늘 고생했다. 아니요, 더 많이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내 손 위치 좀 이쯤입니다. 이쯤, 예, 이쯤.
이 정도? 오케이.
더 내려오시고.
그럼 얼굴이 완전히 그거 되잖아.
예, 잠깐만요. 네, 딱 맞다. 그 위치 맞다. 앞으로 더. <laughs> 조금 더 뒤로. 조금 더 뒤로. 조금만 위로 올려주세요. 조금만 위로. 자, 앞으로 5cm. 아.
좋네. 여기는 울산항입니다. 곰을 잡았습니다. 비너스도 탔다 그래야 되나?
<laughs>
<laughs>